정상에 오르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정상에 오르는 게 아니야. 올라야지. 홈런? 홈런을 치고 싶다는 생각으로 홈런을 치나? 쳐야지. 관심이 있어서 잘하게 되는 게 아니야. 해봐야지. 잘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잘하는 게 아니야. 해. 그러니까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야. 해야지.
액션. 그래서 신한은행은 말하시기 전에 알자. 오시지 않아도 되게 하자. 원하실 때 만나자. 챙겨드리자. 더 편하게, 더 쉽게.
고객을 위해 생각, 이어지다, 행동으로. 신한은행.